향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금토일 3일간의 달콤한 휴가 잘 보내셨나요? 이번 개교 기념일은 우리 대학이 80주년을 맞이한 해인 만큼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한데요. 그래서 이번 주 영상 뉴스는 개교 80주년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5월 셋째 주 SUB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1935년 5월 15일 순천 공립농업학교로 개교한 우리 대학이 어느덧 개교 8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한 기념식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그 영광의 순간을 오미소 기자가 나가보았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개교기념식 행사가 지난 14일 오전 10시에 70주년 기념관 우석홀에서 진행됐습니다. 기념식은 개교 이래 80년 역사를 이어온 순천대학교의 한길을 조명하고 기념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총장과 교수회의장, 그리고 대학원장 등 다수의 학교 관계자들이 참석했고 역대 총장과 학술장학재단 이사 등 많은 초청 인사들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기념식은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개교 80주년 기념 축하 영상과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자랑스러운 순천대인 수상자로는 장영식 애인산 대표이사가 선정되어 기념패를 받았습니다. 개교 80주년 기념 총장 표창은 김형주 교가작곡가와 윤형두 법무사회장이 수상했습니다. 교육부 장관 표창장 수상과 근속상이 뒤를 이으며 수상은 마무리됐습니다. 총장의 기념사와 국회의원과 동창회장의 축사가 끝난 후 케이크 커팅식이 진행됐습니다. 기념식 이후 초청 인사들은 우석 김종익 선생의 동상이 세워진 죽도봉을 찾았습니다. 전임 총장들의 연설을 비롯해 우석 선생의 넋을 기리는 묵념이 이어졌습니다. 기념식은 교내 교직원 식당에서의 오찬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개교 80주년 기념식은 우리 대학을 위해 힘쓴 분들과 80년 한길을 걸을 수 있도록 공헌한 분들의 넋을 기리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SUB 뉴스 오미소입니다.
지난 13일은 학우들은 물론 지역민들도 참여할 수 있는 개교 80주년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세계 음식축제와 흥겨운 국악 한마당에 김지혜 기자가 나가봤습니다.
다양한 행사 소식으로 가득한 5월. 교내에선 학우들과 지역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지난 13일 70주년 기념관 1층 로비에선 세계 음식문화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등 10개 나라의 음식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또한 유학생들과 다문화 이주 여성들의 참여로 축제의 활기를 더했습니다. 음식 체험과 더불어 이뤄진 전통 의상 시연회에선 다양한 전통 의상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후 70주년 기념관 우석홀에선 저녁 7시부터 흥겨운 국악한마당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남 도립국악단의 흥겨운 무대로 학우들과 지역민들이 정겨운 우리 가락을 즐기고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개교 80주년을 기념하여 열린 다양한 행사가 학우들과 지역민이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SUB 뉴스 김지혜입니다.
지난 12일엔 인도영화 특별전 및 인도문화 체험이 개최됐습니다. 취재 장은희 기자입니다.
지난 12일 70주년 기념관에서 우리 대학 개교 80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인도영화 특별전 및 인도문화체험이 열렸습니다. 인도영화 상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체험을 통해 학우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인도문화체험은 6시부터 무료 체험으로 진행됐으며 체험에는 전통의상 체험과 타투 체험, 그리고 인도차 시음회 체험 등으로 다양합니다. 인도영화 특별전 초대권은 인력개발원과 도서관, 그리고 학내에 있는 카페 등 다양한 곳에서 배부됐습니다. 바르피 영화 상영은 7시부터 9시 반까지 진행됐으며 영화가 끝난 이후에도 다양한 경품 추첨이 이어졌습니다. 다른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는 것은 우리를 더욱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개교 80주년을 기념하고자 개최된 인도문화 체험이 학우들에게 간접적으로나마 뜻깊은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SUB 뉴스 장은입니다.
개교 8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에선 과거를 통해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했는데요. 김진명 작가와 여호규 교수의 초청 특강에 김지혜 기자의 취재입니다.
지난 13일 우리 대학 문화강당에선 김진명 작가와 여호규 교수의 초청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번 특강은 개교 80주년을 맞이한 우리 대학이 고구려의 900년 역사를 배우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일부 순서로는 김진명 작가의 고구려 역사에서 배워야 할 민족정신과 시대정신에 대한 강의가 있었습니다. 김진명 작가는 고구려 역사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강의하며 왜곡된 고구려 역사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2부에선 한국외대 사학과 여호규 교수의 광개토 대왕비의 역사적 의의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여호규 교수는 광개토 대왕비가 가지는 역사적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날 5시부터 열릴 광개토 대왕비 탁본 전시회에 꼭 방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과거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 미래도 내다볼 수 있습니다. 학우들이 고구려 역사 속에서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배웠길 바라며 SUB 뉴스 김지혜입니다.
지난주는 교내가 평소보다 꽤 시끌벅적했죠. 단과대학 축제와 학과 특성화 박람회가 열려 학내에 활기를 불어넣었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을 유가은 기자가 다녀와 봤습니다.
우리 대학에선 지난 11일에서 13일, 3일에 걸쳐 단과대학 축제가 진행됐습니다. 첫째 날엔 학과 특성화 박람회가 열려 각 학과의 특성을 살린 전시와 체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학우들은 각 학과의 홍보에 열을 올리며 관람객들에게 유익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날 행사에 참가한 중학생들은 대학생 언니 오빠 혹은 형 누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참여하게 된 계기는 학교 선생님의 그 권유로 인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비가 오지만 그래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한편 12일엔 사범대와 사회과학대학 그리고 인문예술대학이, 13일엔 생명산업과학대학과 공과대학이 손을 잡고 단과대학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주막을 여는 학과 학생들은 손님 맞을 준비에 한창입니다. 학우들은 음식을 준비하며 수다를 떨기도 하고 음식에 간이 맞는지 맛을 보며 축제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밤이 찾아오고 전구에 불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각 학과의 주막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교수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그동안 바빠서 하지 못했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놉니다. 장기자랑 무대에 오른 학우들은 그동안 갈고 닦았던 끼를 발산하며 멋진 무대를 선사합니다. 가수 딕펑스와 육지담 그리고 광주 힙합 그룹인 NOP가 무대에 올라 축제에 열기를 더했습니다. 청춘의 열정과 패기를 느낄 수 있는 축제. 이번 축제가 학우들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겨졌길 바랍니다. SUB 뉴스 유가은입니다.
지난 12일부터 3일간 70주년 기념관에선 산학협력과 학생활동 성과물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우리 대학의 80년 역사를 지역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70주년 기념관 로비에선 창업보육센터와 고흥섬유사업단 등에서 연구해온 주요 내용들과 결과물을 전시했습니다. 한편 전시홀에선 우리 대학에서 추진했던 해외봉사와 세계교육문화탐방 등 다양한 학생활동 모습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전시회에선 네팔의 지진 피해 기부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13일 우리 대학 국제문화컨벤관에서 광개토 대왕 능비 탁본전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개교 80주년을 기념하여 열린 특별전은 많은 교내외 귀빈들과 학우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순천대 동문인 윤영도 법무사 대표의 광개토 대왕 능비 탁본 4점이 전시됐습니다. 특별전은 다가오는 6월 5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지난 14일 우리 대학 박물관에선 개교 80주년 기념 역사관을 개관했습니다.
행사는 총장을 비롯한 여러 귀빈들이 참여했으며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으로 개관식의 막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개관한 대학역사관은 박물관 1층에 위치해 있으며 우리 대학의 80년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우석 김종익 선생의 일대기를 담은 영상을 상영한 후 개관식은 마무리됐습니다.
5월 셋째 주 SUB 간추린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에선 2015학년도 학예 계절학기 수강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19일부터 21일까지며 신청 대상은 2015년 1학기 재학생입니다. 신청 방법은 우리 대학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사지원과 750-3034, 750-3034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창업지원단에선 화창 창업경진대회 및 창업캠프를 실시합니다. 실시기간은 6월 12일까지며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우리 대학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창업지원단 지원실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창업지원단 750-5436, 750-5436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학생생활관에선 2015학년도 학예 특별개강 관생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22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우리 대학 종합정보시스템에 접속하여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생생활관 750-5067, 750-5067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언론사에선 80주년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22일까지며 우리 대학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공모 방법은 우리 대학 언론사 이메일로 사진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언론사 750-5090, 750-5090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SUB 뉴스 오미소입니다.
개교 80주년 특집으로 준비한 영상 뉴스 어떠셨나요? 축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연과 행사들로 다채로운 볼거리가 많았던 일주일이었습니다. 80년을 이어온 한 길, 세계를 향한 큰 길이란 캐치프레이즈처럼 더 높이 도약하는 순천대학교가 되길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Hello, I'm Jim Scott, the director of the International Center at the University of Missouri. And on behalf of my institution, we congratulate Chuncheon National University on the occasion of your 80th anniversary.
Missouri has been a partner with Sunchon for over 20 years, starting in 1993. We've had numerous faculty exchanges in both directions. We've also had a recent visit by President Sung, so we're pleased to greet him especially. And we've had numerous students from Sunchon as well. In January, we had 11 students in the Global Business Program. And in this semester, in the spring of 2015, we now have 3 undergraduate students from Sunchon National here on internships that are managed by the Asian Affairs Center at our university. It's not just a university partnership because our university is located in the city of Columbia, which is a sister city of Sunchon, and we're in the state of Missouri, which is sister state with Chonnam. We're very happy to work with you now and into the future. We wish you every success.
As head of the School of Languages, Cultures and Societies at the University of Leeds, and on behalf of the institution, I'm delighted to congratulate Suncheon National University on celebrating 80 years of foundation.
As the director of the Language Center, I would like to congratulate Suncheon National University on this 80th year anniversary and congratulate its staff and students with every success for the future. We value our relationship with Suncheon National University.
As institutional representative for the university, I'd like to congratulate Suncheon National University on its 80-year celebrations. And I'd like to thank all staff for helping students to come to study at our university, and we'd be very pleased to welcome students in the future.
To Suncheon University on your 80th anniversary. That's a fantastic age. So we greatly value the relationship between our two universities, and we welcome students every year on our visiting student program. We were also pleased to welcome the president of Suncheon University very recently, Dr. Song, and we hope you had a really fascinating and fruitful time when he was here. So once again, we hope you have great time in your celebrations, and as usual, everybody is welcome to come and visit. If they want to come and visit us anytime, please just get in touch. So have a great time with your celebrations and all the best.
欣逢顺天大学80周年校庆，我代表台湾朝阳科技大学祝福贵校顺利天成。在华语文中，八代表发，是非常吉祥的数字。80也就是表示发展十全十美，蕴含逐渐攀登高峰、无限风光的意思。
21世纪是一个高度教育需求的时代，也是教育内涵巨变的时代。相信在宋英武校长的领导之下，顺天大学校务必然蓬勃发展，贵我两校合作情谊更加绵密温馨。让我们两校携手以科技、教学、研发，引领社会发展，同时结合人文教育的精神，为推动祥和进步的地球村而努力。最后，祝福顺天大学校运昌隆，育才丰硕，80岁生日快乐！
一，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Suncheon University. Happy birthday! 사랑해요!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늘 거닐던 이 거리 그 익숙한 다정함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